지금 저녁 공양을 하고 나서 저녁 예불하러 가고 있습니다. 어디로? 대웅전으로요. <laughs> 좋아요. 오니까. 지금 이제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새벽 공양 하기 전에 그 언니가 출판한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이게 첫 책인데 저한테 선물로 주셨거든요. 제목은 스님 고민이 있어요 라는 책이고요. 여기 이제 선암사에 계시는 그 등명 스님이라고 계세요. 등명 스님께서 지으셨고요. 그 다음에 안에 보면 이제 이 사진은 그 언니가 다 찍은 거예요. 하나하나. 첫 책을 제가 받게 돼서 굉장히 감개가 무량합니다. 여기 편백나무 숲도 언니가 직접 찍은 거고요. 그래서 잘 살라고 언니가 이렇게 사인해서 저한테 선물로 줬어요. 첫 책. 너무너무 감동적입니다. <laughs> 등명 스님이 제가 그 4년 전에 1대1 단독으로 차담했던 스님이시고요. 그 4년 만에 다시 왔는데 이렇게 책을 언니랑 같이 발간을 해서 제가 이제 첫 책을 받게 돼서 너무 감동적이에요.